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도박이는 글자에 굴러들어온다 호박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이 8월 17일 아침입니다. 이제 8월도요 중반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초복, 중복, 말복이 지나고요, 입추가 지나고요, 이제 다음 주 23일이 처서입니다. 처서가 되면요, 모든 자연의 풀들이 이제 성장이 멈춘다는 계절입니다. 아무리 폭염이 늦더위가 기승을 부려도요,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이제 폭염이 한풀 꺾여서요, 한낮에만 따끈따끈하고요, 이제 습도는 많이 줄고요, 또 아침엔 약간 서늘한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하늘을 보니까요, 아주 가을 하늘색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요, 제1농장 맷돌호박밭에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저께 한 분이 전화가 왔어요. 사장님, 호박을 수확을 했는데 어떻게 팔아야 할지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호박TV 채널 회원님이시라 자세하게 가르쳐 드렸습니다. 올해는 극한 폭염과 극한 폭우가 심각했기 때문에요, 전국적으로 이 맷돌호박이 덜 열렸어요. 흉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도박 값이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 가락시장에 가면요, 여러 청과상회가 있는데 농협 공판장이 있습니다. 농협 공판장에 가면은 늙은 호박만 전문으로 취급하는 12명의 상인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대한민국 늙은 호박, 맷돌호박, 이 숯가용 호박을 전문으로 유통을 합니다. 저도 옛날에는요, 전부 다 호박을 1톤차에 싣고 가락시장 농협 공판장에 가서 경매를 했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요, 아주 유통 방법은 똑같습니다. 새벽 6시에 경매가 되는데요. 일요일 날은 빼놓고요, 365일 경매 낙찰이 됩니다. 저녁에 밤 12시까지만 1톤 차에다가 호박을 싣고 올라가면요, 그 시장에서 전부 이 호박을 크기별로 상차를 하차를 해서 분류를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새벽 6시에 경매를 합니다. 그러면 그날 가격이 딱 나와 가지고요, 통장에 입금이 됩니다. 뭐 아무나 싣고 가도 판매 유통이 됩니다. 꼭 뭐 농민들이나 어떤 자격을 갖춘 사람들만 유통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주는 게 아니에요. 네. 아무나 싣고 가면 그날 그날 경매 처리가 다 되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남부지방에서 해도박 수확하신 분들이 지금 여러 명 계시더라고요. 올해는 지금 해도박 값이 좋으니까요, 빨리 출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중부지방에서도 일찍 열리신 분들은 수확할 때가 얼추 됐습니다. 그러나 수확을 너무 빨리 서두르면 안 됩니다. 맷돌호박은 진황색으로 호박이 익어가지고요, 겉면만 봐가지고 그냥 수확하면은 안 돼요. 어느 정도 표면에 하얀 분이 골 따라서 생겨야 됩니다. 그래야 완숙과가 돼서 늙은 호박으로 상품성이 좋습니다. 늙은 호박에 약간 푸른 새끼가 나거나 또 하얀 분이 하나도 없으면요, 상품으로 제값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애써 갖고 온 호박을요, 너무 서둘러서 수확하지 말고 처서 무렵, 중부지방은 이제 다음 주 23일이 처서입니다. 처서 무렵이나 처서 지나서 8월 말경, 9월 초에 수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호박농장 1농장도 제가 살펴보니까요, 이제 다음 주 처서가 지나고 8월 말경 9월 초에 1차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늙은 호박을 한번 살펴보고요. 이 맷돌호박이 지금 1차 열린 호박들이 어느 정도 익었나, 또 언제 수확을 해야 되나 한번 직접 호박밭을 둘러보면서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1농장 맷돌호박밭 전경입니다. 이제 호박들이 단풍이 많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요, 이제서 꽃 피는 애들도 지금 많습니다. 한쪽에서는 호박이 익어가고요, 또 한쪽 넝쿨에서는 호박들이 이제 열려서 막 꽃이 피는 애들도 지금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맷돌호박 늦게 열린 애들을 위해서 호박파리 유충 피해 막걸리 트랩을 꼭 해줘야 된다고 그랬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올 같은 해는 폭염이 일찍 시작돼 가지고요, 이 호박파리들이 아주 활동 반경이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호박파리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2000평 밭에요, 25개 이 막걸리 트랩을 뺑 둘러서 다 설치를 했습니다. 애써서 가꾼 이 맷돌호박을요, 가을에 수확해서 갈라보면 구더기가 팔짝 뜹니다. 여러분들 소비자가 샀다가도 반납해요. 그래서 이 맷돌호박도 반드시 막걸리 트랩을 설치해 가지고요, 호박파리 유충 피해를 예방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막걸리 트랩 만들기 여러 번 방송을 해드렸었죠. 만차랑 단호박밭은 뭐 필수고요. 이제 맷돌호박밭도 설치를 해야 된다고 해서 제가 여러 번 방송해드렸습니다. 자, 볼까요? 지금 호박파리들이 이게 잡힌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자, 호박파리는 이렇게 날렵하게 생겼고요. 아주 널널해 가지고 아주 길다라네요. 자, 요 산란기관 뾰족한 침을 가지고요, 애기 호박에다가 찔러 가지고 알을 깝니다. 그러면 호박이 자라서 수확하면은 갈라보면 구더기가 펄쩍 뛰는 거예요. 와, 지금 많이 잡혔어요. 요 밑에 보세요. 요 밑에 조그맣게 있는 애들이 다 이게 호박파리입니다. 와, 이거 보세요. 올해는 이 폭염이 7월 초부터 일찍 시작됐기 때문에요. 얘네들을 7월 초에 제가 7월 10일경에 요 막걸리 트랩을 설치했는데요. 지금 아주 엄청나게 잡혀가지고요. 지금 밑에 뭐 빠져 죽기도 하고요. 지금 막 이제 잡힌 놈들은 이렇게 보입니다. 선명하게. 자, 여러분들 요 막걸리 트랩 만들기 간단합니다. 페트병 있죠? 페트병 네 군데 이 꼭대기다가요, 윗부분에다가 0.1mm, 0.8mm에서 0.1mm 정도, 0.8mm에서 1mm 정도 군형을, 이렇게 가느다란 군형을 송곳으로 뚫고요. 네 군데 사방. 여기다 막걸리 한 병을 가지고요. 요 막걸리 트랩 3개를 나누고요. 여기에 에탄올, 소주컵으로 2분의 1컵, 설탕 3스푼 넣고요. 이렇게 병마개를 닦고서요. 철사로 매달아서 말뚝을 박고 이렇게 설치하면 아주 간편하게 설치가 됩니다. 또 막걸리가 아주 발산이 안 돼요. 이 군형이 작기 때문에 발산이 안 돼서 한번 처음 설치하면요, 이 막걸리가 그대로 유지돼 가지고 호박 수확할 때까지 그대로, 이 막걸리가 남아 있습니다. 그전에는 여기다 U자 모양 창문을 크게 만들어서 설치했기 때문에 이 막걸리가 금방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무지 번거로운데 올해는 제가 아이디어를 통해서 이렇게 나방이나 벌들이나 이런 큰 벌레들은 못 들어가게 호박파리만 이렇게 유인을 시켰더니요. 아주 실용적이고 호박파리가 유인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설치 안 하신 분들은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한번 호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아래쪽인데요. 이 저 꼭대기 쪽은 이제 물이 아래로 잘 빠져 가지고 괜찮은데요. 이 아래쪽에는 막 폭탄비가 쏟아불 때 더러 썩었어요, 호박들이 보니까. 그래서 썩은 데는 반드시 또 호박이 열립니다. 늦게라도. 여러분들 호박이 다 썩었다고 상관없어요. 이 넝쿨들이 한쪽엔 이렇게, 예? 한쪽엔 이렇게 낙엽지면서 이렇게 호박들이 낙엽지면서 이렇게 익어가죠. 예. 그러나 호박이 썩은 곳에는 넝쿨이 또 좋아요. 그러면서 지금 애호박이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녀석들은 지금 이제 후기 생육기로 지금 완전히 접어들었어요. 자, 여기도 볼까요? 자, 이렇게 낙엽이 진 곳에는 꼭 호박들이 늙은 호박이 있어요. 자, 이 녀석도 지금 이렇게 아침 이슬이 막 지금 막 내려서요. 이제 하얀 분이 아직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골 따라서 지금 하얀 분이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이제 하얀 분이 표면에 어느 정도 많이 생겼을 때 수확을 해야 됩니다. 와, 지금 막 이제 아침 기온이 조금씩 떨어지니까요. 낮 기온은 높고 이슬이 엄청 내립니다. 와, 지금 막 이슬이 호박에 비가 온 것 같아요. 완전히 막 물방울이 막 줄줄줄 흘리네요. 자, 한번 이렇게, 야, 자, 요런 데는 지금 이제 좀 늦게 열린 애들이에요. 자, 1차, 2차, 3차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원래 맷돌호박은 1차, 2차 수확만 하면 되는데요. 올해는 이 기후변화로 인해서 호박들이 1차 열린 애들이 있고요. 이렇게 또 2차 열려서 이제 중기 생육 과정으로 이제 접어드는 애들이 있고요. 또 이제 열리는 애들이 있습니다. 이제 열리는 애들은 이제 설이 오기 전에 10월 달에 이제 수확을 해야 되죠. 자, 여기 볼까요? 자, 여기 이렇게 하나 썩었어요. 자, 이렇게 썩어가지고 뭐 완전히 이렇게 꼭지까지 빠져가지고 썩었습니다. 이 아래쪽은 저 비가 워낙에 막 시간당 113mm 막 쏟아 부니까요. 저 위쪽에서 물들이 전부 또를 타고 내려와 가지고 이 아래쪽은 조금 펀펀하기 때문에 배수 관리를 아무리 잘했어도 썩었어요. 그래서 썩은 데는 또 반드시 또 이렇게 늦게 해서 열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호박밭 가본 게 호박이 다 썩고 없다 가신 분들 내버려 두면요 호박이 또 열립니다. 이제 가을 장마가 며칠 전에 다 끝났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후기 생육 과정으로 호박들이 익어가면서 또 안 매달린 넝쿨에서는 호박들이 반드시 엽니다. 자, 이런 애들 볼까요? 네. 이거 늦게 열렸죠, 이제. 자, 옆에 이것도 썩었어요, 하나가. 하나가 이게 썩은 곳에는 또 옆에 다른 그 손자, 증손자 넝쿨에서 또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아이고. 와, 이 아래쪽에는 지금 썩은 게 조금 덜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요런 애들은 아주 지금 단단하니 아주 좋고요. 와, 넝쿨이 뭐 그냥, 와. 자, 보세요. 자, 지금 이런 애들은 아주 잘 지금, 예, 늙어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도 지금, 예, 이렇게 열렸고요. 자, 지금 뭐 이제 꽃도 피고요. 이제 열리기도 하고요. 자, 이런 애들은 지금 이제 하얀 분을 이제 조금 많이 익기 시작했어요. 이제 하얀 분이 골 따라서 많이 입으면요. 이제 다음 주가 처서기 때문에 처서 지나서 8월 말쯤 아니면 9월 초쯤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여기도 지금요. 자, 이렇게 익어가고 있고요. 와, 보세요. 자, 이런 녀석은 지금 이제 열려가지고 이제 주먹 많습니다. 자, 이런 애들 지금 늙은 호박으로 수확이 가능하느냐고 물어보신 분이 계신데요. 충분히 수확이 가능합니다. 아직도 8월 열흘 남았죠. 9월 한 달 남았습니다. 그럼 40일, 10월 중순, 예, 60일. 애호박이 열려가지고요. 60일이 되면 늙은 호박, 숙가용 호박으로 수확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 열린 애들까지는 수확이 가능하니까요. 꼭 애호박으로 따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호박들이요. 먼저 열린 애들, 이런 애들은 지금 와, 아주 상품성이 아주 우수입니다. 우수. 자, 요런 애들은 지금 한 6kg, 7kg 나갈 것 같아요. 자리도 잘 잡았어요. 이렇게 옆으로. 자, 이 녀석도 지금 네, 큰 과입니다. 이 호박들이 큰 과는 전부 다 원줄기에서 열린 애들입니다. 호박이 큰 애들은.
그래서 호박은 원줄기, 제가 호박을 심고 나서 6마디 뻗었을 때 절대 원줄기 순치기 하지 말라고 했죠. 내버려 둬야 됩니다. 그래서 원줄기가 막 10m 이상 막 뻗어 가지고요, 이렇게 큰 과가 열리고 또 아들줄기, 손자줄기, 증손자줄기가 자연 그대로 방임해 가지고요, 놔두면 이렇게 호박들이 또 늦게서 계속 열리는 겁니다. 자, 이거 볼까요? 자, 이런 녀석들은 이제 늦게 열린 애들이에요. 네. 이제 중간 정도, 중기생육기 정도 이제 호박들입니다. 그래서 맷돌호박은 이제 1차 수확하고 2차 수확하고 인저 열린 애들 3차 수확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먼저 열린 1차 수확하는 애들하고 이렇게 2차 수확 애들하고 지금 거의 생산량이 비슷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늦게 열린 애들 이제 3차 수확도 이제 해야 될 것 같고요. 와, 자, 그렇게 많이 썩었는데도요, 뭐 지금 많이 익어가는 게 많아요. 지금 막 꼭 비 온 것 같네요. 이슬이 많이 내려갔고요. 자, 보세요. 네, 그러면 요 아래쪽은 썩은 게 더러 좀 많이 나왔는데요. 저 위쪽을 한번 잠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호박들이요, 지금 넝쿨 속에 있어 갖고요, 하나 지금 안 보여요. 지금 전부 다 이렇게 헤쳐보여야 됩니다. 지금. 네, 이렇게 위쪽으로 좀 올라갈수록요, 호박들이 더 열린 것 같아요. 자, 이런 녀석은 지금 이제 들리겠고요. 이렇게 넝쿨들이 단풍이 든 곳에는 꼭 호박이 들어 있습니다. 와, 와, 위쪽이 지금 더 많이 열렸어요, 지금. 와, 이런 녀석은 뭐 거의 한 8, 9kg 나갈 것 같아요. 완전히 대짜입니다.
자, 요런 애들은 지금 이제 주먹만 결렸습니다. 와. 네, 아주 호박들이 위쪽이 썩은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위쪽은 썩은 게 별로. 전부 이렇게 헤쳐보면, 와, 지금 이런 녀석, 보세요. 아주 상품이 우수합니다. 와, 와. 네, 이쪽이 이제 완전히 이제 꼭대기입니다. 네, 이 꼭대기 쪽은요, 이제 거름기가 조금 더 부족한 것 같아요. 이 꼭대기 쪽이 열리기는 좀 많이 열렸는데요, 더. 와, 넝쿨들이 조금 덜 무성합니다. 어휴. 네, 이쪽이 이제 위쪽이 완전 꼭대기, 예, 위쪽은요 호박이 좀 많이 열렸어요. 와, 넝쿨들이 아예 다 드러났습니다 지금. 와. 네, 지금까지 참샘골 호박농원에서 맷돌호박 이 익어가는 후기 생육 과정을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요, 맷돌호박 판매 방법과 수확하는 방법 소식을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